안녕하세요. 오늘은 예쁜 등 라인 만들 수 있는 동작 시작해 볼게요. 네, 처음에 엎드려서 진행할게요. 네, 팔다리 앞으로 쭉 뻗어내며 내 팔 만세, 어깨 힘 들어가지 않은 상태 두 다리, 허리가 불편하면 불편할수록 넓게 벌리셔도 상관없어요. 천천히 마시고 내쉬면서 내 팔다리를 올려낼 건데 이때 내 힘으로 번쩍 올라오지 않도록 조심. 이때 등 하부의 기립근에 단단히 힘, 엉덩이 둔근에 힘이 들어갈 수 있도록 진행해 볼게요. 마시고 내쉬면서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마지막 잠시 내려가서 휴식. 셋, 둘, 마지막 하나. 자, 다음 동작은 천천히 내 상체를 드러낸 상태에서 마시고 내쉬면서 내 오른 팔꿈치는 등 쪽으로 내려주시고 왼다리 높게 올려내 팔다리 교차 이어갈게요. 바로 다시 한번 제자리 마시고 내쉬며 내 왼팔은 접어내고 오른발 올려내며 내 최대한 왼팔 끝 바라보도록 할게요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마지막 천천히 제자리 양손 바닥을 짚어내며 만세 애기 자세로 휴식. 셋, 둘, 하나. 천천히 척추 분절 롤업까지.